자, 보자. 여러분, 아직 근데 끝나지 않았어요. 일단은 이벤트로 해가지고 칠 일 악셀을 띄었으니까 아직까지 돈 쓰지 않고 잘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저희 목표는 영웅을 가져가는 거예요. 오늘은 우리 본주님께서 영웅을 무조건 가지고 가실 날입니다. 장판으로 들어가네. 아, 에이치피는 안 되지. 일단은 에이치피 max 쓰자. <laughs> 일단은 에이치피 잘 해봅니다. 보라색이니까 쓰고. 와, 공격력 오 대박이다. 와, 파템에 공격력 오가 붙었어? 야, 지금은 제가 지금 머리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그냥 고민이 지금 들거든요. 스킬 강화도 많이 돼 있어. 칠까지. 연타 한 번만. 아, 까비. 내려가지 마라. 그러면 희귀 일단 일반 스킬은 팔까지 갔어요. 팔까지 갔고 팔에서 구를 가기에는 너무 다 이거 골드도 많이 들어가고 하니까 일단은 패스. 내가 오늘 무조건 영병 하나 뽑는다. 하! 아, 노란불 안 떴어. 안 떴어, 노란불. 아니, 이거 접속이 안 돼. <laughs> 민망하니까 일단은 빨리 오딘 접속을 하는 걸로. 사고 쳤구나. 아니, 사고 친 거 아니고 무과금이 났는데 일단은 영웅을 가지려고 하면 희귀가 두 개가 있어야 되거든. 딱 한 번 도전할 수 있어. 그리고 탈 것도 딱 한 번 도전할 수가 있어. 그래서 내가 딱 본 게 요거야. 스텝업 패키지. 이거를 사야 되겠어. 이거 사면은 십만 원? 십만 원 정도 하는 거죠. 약간 오만 오천 원에다가 팔만 팔천 원에다가 구만 구천 원이잖아. 내가 우리 콩이를 위해서 이 정도 쓰지. 무과금은 사고 친 거지. 아, 이거 살게. 되잖아. 콩이는 나한테 이런 거 사고 쳤다고 해서 뭐라고 안 해. 날 믿어준다고. 믿는 도끼에 발등 안 찍힌 초록이. 막 또 오도 뛰었어. 나 거기다가 이것도 있고 천열의 카르, 칼라르 고른. 아, 그 갑자기 이거를 보니까 이것도 찌르고 싶다. 둘 중에 하나는 육이 뜰 것 같은데, 그지? 참아야지, 오빠. 저 잘못되면은 내 인생도 끝나. 아, 염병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미쳐버리겠네. 이거 두 개가 또, 아, 진짜. 얘만 조금 나와줘도 딱 좋겠구만. 왜 중복이 돼가지고. 아, 팔짜리를 신앙의 단검을 띄어야 되거든요. 이거 쉽잖아요, 그죠? 백오십팔. 열 개면 될 것 같고, 장인의 단검도 열 개면 될 것 같고. 여기에서 내가 봤을 때는 한 방에 팔을 가겠습니다. 합쳐서 뭐라도 뜨자 이거지.
오케이! 팔! 와. 연타! 따줘! 와. 우리 콩콩이 캐릭이 조금 썩어 있구나. 이거를 어쩐다. 이거를 건드리고 싶어지는구나. 초록씨 다음 주 삼십만 원 전세 뽑아줘. 삼십만으로? 확실하게 전세를 뽑아달라는 거야? 아니면 목표야? <laughs> 나한테 맡겨봐 줘봐. 한번 열심히 해볼게. 셀리나 그 있잖아. 하연이 방에 있었던 그 셀리나 맞아? 왜 하연이 다 안 맡기고 나한테 맡겨? 하연이는 <laughs> 알았어, 내가 열심히 한번 해볼게. 셀리나 맡겨줘. 초록이! 아, 아 우리 콩콩이 이거 어? 영병 하나만 좀 주면 안 됩니까? 아 진짜 다섯 개씩 가볼까? 아 금색 좀 주세요. 어! 아 그냥 여기서 끝내자. 그냥 합성 필요 없이 네가 그냥 딱 염병만 딱 주면 돼. 합성, 합, 합성까지 가지 말자고. 어? 아 희귀소리. 아 희귀소리 진짜. 제발 한 번만 더. 황금빛! 쥐었댔네. 아, 또 컬렉이었나봐요. 자, 여기에서 이제 희귀가 나와야 됩니다. 다섯 번에서 두 장만 나오면 영병 합성 도전 가능합니다. 다섯 개에서 두 장만! 아, 다음 주 목요일 저녁 기다려, 기다릴게, 셀리나. 빠! 아, 너무 심하다. 야, 심각하다. 에? 태! 태! 아니요, 여러분. 왜 이렇게 만족이 안 됩니까? 아, 아, 참자. 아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어, 계속 가금하고 싶어져. 잠깐만요. 안 돼! 안 돼! 씨!
분위기 왜 이래? 아, 나 정말. 어어어어어! 강하기는 충전해야지. 아,
그리고 잠시 후.
나는 잘못했구나. 나는 잘못했어. 이건 진짜 못 쓰겠는데, 근데. 아, 아, 이건 아닌데. 아, 삼짜리는 진짜 아닌데. 아, 씨. 아, 따, 씨. 하나만. 오케이. 하나는 복구해놨고. 아, 나 오랜만에 또 복구 방송하네. 아, 괜찮아요. 콩콩이라서. 오랜만이네요, 이 복구 방송. 참 통장이 가벼워지는 이 느낌? 됐다! 나 할 만큼 했다! 날렸어도 나 삼십만 원 썼으면 됐잖아. 그지? 여섯 시 사십 분에 점검이라고? 오, 방송 한 열 시간 하려고 그랬는데. 일단 희귀. 아! 아, 또 컬렉이야. 또 컬렉이야. 이게 나오면 다 컬렉이야. 아, 나 이걸 왜 건드린 거야. 아, 진짜. 와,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나만. 여섯 시 사십 분에 임시 점검이라고 하니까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한, 오늘은 그래도 정말 까비하네요. 그, 있잖아요, 여러분. <laughs> 오늘 우리 콩콩이 캐릭이요. 일단은 장판도 많이 생겼어요. 중요한 거는. 희귀 장판도 많이 생겼고, 그리고 탈 것도 나름 괜찮아졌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오늘 칠 악세를 띄웠어요. 다시 대신에 칠 악세는 떴는데 근접 악세가 다운이 돼버렸다는 그런, 음, 근접 악세는 조금 다운이 됐는데 이거는 지금은 안 될 것 같아. 점검 때문에 일단은 안 되고 <laughs> 점검 핑계 대는 건 아니고요. 점검 때문에 일단은 안 되고 지금 너무 깊어 내가. <laughs> 나 일단 삼십만 원 담갔거든? 근데 뭔가 깊어졌어. 깊어졌고 이거 이벤트로 계속 나와요. 이벤트로 나오니까 그때마다 다시 도전을 해서 오를 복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콩콩이는 저를 믿고 따라줄 거라고 생각해요. 이 오 악세나 일단은 칠 악세 일단 띄었고 망토도 오짜리 일단 띄어가지고 나름 만족해요. 콩콩! 우리 일단은 모으자. 지금은 너무 깊어지니까 그만하고 이거 조금 모았다가 하자. 이거 하나만 하면 되니까. 가다가 보면은 또 하나 중에 육 두고 그러겠지. 고맙습니다, 우리 콩콩이님. 해본 만큼 해봤는데 안 됐어. 어쩔 수 없잖아, 이럴 때는.